오늘 이 시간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 야고보서 5장 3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5장 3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 총 3절이라 모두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5장 3절 말씀부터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의 재물을 쌓았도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삭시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재물의 사용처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행함이 있는 믿음의 중요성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야고보서 그 5장의 말씀을 갖고 함께 나누는 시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 2주간 계속해서 야고보서 말씀을 통해 나눈 것 무엇이었죠? 바로 야고보서 교회 가운데 일어난 어떠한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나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야고보서가 쓰여졌던 시절, 야고보서 교회에 일어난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바로 부자와 가난한 자가 서로 편을 가르게 되었고요. 이 두 부류가 서로를 향해 분쟁하고 비판하고 정죄하면서 교회가 계속해서 무너져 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2주간의 야고보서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왜 부자와 가난한 자 사이에서 분쟁이 일어났다라고 말씀드렸죠? 그 이유는요, 부자가 가난한 자의 능력을, 그들의 노력을 무시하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뿐 아닙니다. 부자들은요, 하나님이 머리가 되어야 할 이 교회에 스스로가 머리가 되려 하였고요. 내가 모든 사람 위에서 가난한 자들을 지배하고 가난한 자들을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려 하였기 때문에 이 교회 가운데에서는 분쟁이 끊이지 않았고요. 분쟁을 통해 분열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었고요. 이 분열로 인해서 교회가 붕괴될 수밖에 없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계속된 말씀을 통해서 나눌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 2주간의 말씀 가운데에서 야고보서의 기자가 이 교회에 어떤 충고를 남겼죠? 첫 번째로요, 야고보서 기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율법의 재판관이 되려 하지 말아라. 너희 스스로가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으니 이제는 너희가 오직 겸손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순종함으로 너의 주변에 있는 모든 이웃을 섬기고 그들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율법의 준행자가 되어야 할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또한 두 번째로 야고보서 기자가 이 교회 가운데 남긴 충고의 말 무엇이었습니까?
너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물은 너희들의 능력으로, 너희들의 지혜로, 너희들의 노력으로 얻어진 것이 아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 너희에게 선물로 주어진 것이니 너희가 가진 재물로 인해 스스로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야고보서의 기자는 이 교회 가운데 충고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의 충고 가운데 공통적으로 들어있었던 것은 무엇이냐? 바로 이 부자들이 교만했기 때문에, 스스로를 하나님만큼 높이려 했기 때문에 그들이 교회 가운데서 계속된 분쟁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었다라는 사실을 야고보서의 기자는 또한 알려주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야고보서의 기자가 하고자 했던 말은 무엇이냐? 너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교만을 온전히 내려놓으라라는 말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요, 여러분, 교만을 버리라는 말, 여러분 정확하게 무엇인지 이해할 수 있습니까? 교만이요, 사람 사람마다 기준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굉장히 교만한 사람이요, 나 스스로를 교만하다 여기지 않을 때도 있고요. 반대로 굉장히 겸손한 사람이 뭔가 피해의식에 찌들어서 나는 너무 교만한 사람이야 라고 스스로를 학대할 때도 존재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교만을 버리라는 말, 너무나 애매모호한 이 말만으로는 교회의 모든 것들을 온전히 바꿀 수 없다라고 야고보서의 기자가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에서 야고보서 기자는요, 조금 더 구체적인 대안을 제시함으로 이 교회 가운데 발생했던 모든 분쟁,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 하는 마음을 갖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부자는 어떻게 해서 재물을 모을 수 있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들의 재물은 이 땅 가운데에서 어떻게 사용되어야 하는지, 오늘 본문 말씀 한 절 한 절 찾아보며 이 두 가지 질문에 대한 해답을 함께 찾아나가는 시간 갖게 되기를 소망하겠습니다. 먼저 본문 3절 말씀에서 성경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이 3절 말씀에서 야고보서 기자는요, 부자들의 탐욕에 의해 쌓여있는 그 재물들이 종국에는 그들에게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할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고보서 기자는요, 부자들이 열심과 최선을 다해 그 쌓아놓은 재물을 무엇으로 표현하고 있습니까? 너희들이 쌓아둔 모든 재물, 너희들의 금과 은이 모두 녹슬었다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조금 재밌는 것 한 가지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은은 녹이 슬까요? 녹이 슬지 않을까요? 은은요, 녹이 슨다라고 합니다. 공기 중에 산화가 돼가지고요, 은이 거뭇거뭇해지고요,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한 일반적인 녹이 굉장히 잘 낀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금은 어떨까요? 금은요, 녹이 슬지가 않는 것이 가장 대표적인 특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영원 불변한 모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금이라는 금속은요, 수많은 귀금속 중에서 가장 높은 가치를 지닌 것 중 하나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왜 야고보서의 기자는 은만 녹이 슬었다라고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금과 은이 모두 녹이 슬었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을까요? 야고보서의 기자가 멍청했기 때문에, 그들이 우리와 같은 이과적인 지식을 갖고 있지 못했기 때문에 이러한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귀금속이 녹이 슨 순간부터 그 귀금속의 가치는 어떻게 될까요? 그 귀금속의 가치가요, 서서히 하락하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부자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재물을 야고보서의 기자가 무엇이라고 표현했더라고요? 금과 은, 특히 금, 영원히 이 재물이 나의 곁을 떠나지 않을 것이다. 이 재물의 가치가 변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여 부자들이 수많은 재물을 금과 은처럼 귀히 여겼다라고 야고보서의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부자들의 만족을 위해서 그의 창고에 쌓아지기 시작함부터 이 금과 은이 어떻게 된다라고요? 녹이 슬어버립니다. 한마디로 이 금과 은, 그들의 모든 재물이 가치를 점점 잃게 되다가 종국에 가서는 그들의 삶에 있어서 아무런 유익을 줄 수 없는 쓸모없는 것으로 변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야고보서 기자는 강조하기 위해서 금과 은이 녹이 슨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이처럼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쌓아둔 재물들은 결국 마지막 날 무엇을 위해서 사용될 수가 있을까요? 이 수많은 재물들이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거나 최후의 심판날에 우리의 영혼 대신 하나님께 바쳐드리는 대속제물로 사용될 수가 있을까요? 절대 그럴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고보서의 기자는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쌓아둔 재물이 마지막 날, 즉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재림하셔서 최후의 심판을 내리는 그날 너희가 영원히 불타오르는 지옥불에 떨어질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심판의 증거물로 사용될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재물은 무엇을 위해 사용해야 할 것입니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계획을 위해서만 이 재물이 사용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재물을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지 않고 오직 나를 위해서 나의 창고에 이 모든 것들을 쌓아두기만 한다면 이 재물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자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자신들의 재물을 사용하지 않고 그 모든 것들을 창고 안에 모아두었다가 내가 원하는 때, 내가 원하는 장소에서 내가 원하는 방법대로 이 재물을 사용하려 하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은 곧 하나님의 것을 훔치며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는 삶을 살아가는 큰 죄악을 범하는 일이란 것. 이것을 야고보서의 기자는 이 3절 말씀을 통해서 부자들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 이어진 4절 말씀에서 성경 이렇게 기록합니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삭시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이 4절 말씀에서 야고보서 기자는요, 부자들이 어떻게 수많은 재물을 모을 수 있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자들이 재물을 어떻게 모았을까요? 그들이 정말 열심을 다해서 일했기 때문에 부자가 되고, 그들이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부자가 되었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나요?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부자들은요, 내가 고용한 사람들, 정당한 품삯을 줘야 하는 그 사람들에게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그 사람들에게 가야 할 그 모든 재물들을 내가 대신 중간에서 가로챘기 때문에 그 모든 것으로 인해 점점 부유함을 축적해 갈 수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본문의 4절 말씀을 통해서 찾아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성경 속 수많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매일매일의 모든 자리, 모든 상황 가운데서 열심과 최선을 다해 살아갈 것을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언 말씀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누구를 보고 우리에게 배우라는 말씀을 하셨죠? 개미를 보고 배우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기 위해서 내가 어느 자리에 있든, 내가 어떤 시간 가운데 놓여 있든 열심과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요, 이렇게 열심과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그의 열심에 합당한, 그의 최선에 합당한 대가를 지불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이 대가를 통해 하나님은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은 내가 매일매일 먹고 살아가는데 아무런 문제가 생기지 않겠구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법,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생활을 해 나아가는 법을 배울 수 있게 만들어 놓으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먼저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이 열심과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모든 자들에게 대가를 지불해 주시는데 총 두 가지의 방법을 사용하십니다. 첫 번째, 우리가 아는 것처럼 열심히 일한 그 사람들에게 직접 대가를 지불해 주십니다. 열심히 농사를 지은 농부들에게는 풍작을 허락해 주시고요. 열심히 장사를 한 장사꾼들에게는 사업의 성공을 만들어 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정당한 열심의 대가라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은 어떤 방법을 통해서 이 열심과 최선을 다해 살아간 자들에게 대가를 지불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 땅 가운데에서 많은 사람을 고용할 수 있는 부자들을 통해, 많은 재물을 한 번에 사용할 수 있는 이 부자들을 통해서 열심히 일한 사람들에게 간접적으로 그들의 대가를 지불해 주실 수 있는 분도 하나님이시란 사실을 우리는 또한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 부자들이 어떠한 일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부자들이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셔서 나를 통해 이 땅 가운데로 흘러가야 할 하나님의 모든 재물들을 중간에서 가로채고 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더 많이 흘러가야 할 재물들을 더 많이 가로챌수록 그들은 더욱더 큰 부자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충분히 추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부자가 하나님이 주신 재물을 하나님의 뜻대로 이 땅 가운데 흘려보내지 않는다면요, 그들의 삶 가운데 두 가지의 문제가 발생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또한 찾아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부자가 흘려보내야 할 재물을 흘려보내지 않는다면 첫 번째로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요? 바로 열심히 일한 자들이 그들의 일한 대가를 받지 못함으로 생계에 큰 위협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 모든 상황과 모든 장소에서 열심과 최선을 다해 살았음에도 그들의 대가를 합당하게 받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나의 삶에 아무런 유익을 주지 못한다라고 생각을 하여서 그들이 가진 하나님에 대한 믿음, 그들의 신앙생활에 위협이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이 땅 가운데 흘려보내야 할 재물들이 온전히 흘러가지 않는다면 어떠한 일이 발생하느냐? 부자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이 큰 범죄함이 다시 한번 발생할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또한 기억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나에게 준 재물만 하나님의 뜻과 계획대로 사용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 마땅히 이 땅 가운데 흘러가야 할 모든 재물들이 나로 인해서 막히는 것 또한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행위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에서 배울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즉, 부자가 흘러가야 할 재물을 막는다는 것은요, 사람 앞에서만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도 또 다른 죄를 지으며 살아가는, 즉 두 배의 죄를 지으며 살아가는 굉장히 악한 결과를 만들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 4절 말씀 가운데에서 찾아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다음 이어진 5절 말씀에서 성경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여러분, 부자들이 왜 재물을 쌓아놓는다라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자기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재물을 쌓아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특히 오늘 야고보서의 말씀이 만족과 유익을 무엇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사치와 방종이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치와 방종은 과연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먼저 사치는요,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내 분에 넘치는 모든 것을 끌어다가 사용하는 그러한 삶의 모습을 표현하는 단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방종은 무엇이냐? 쾌락을 추구하기 위해서 내가 이 세상에 살아가며 어떤 것도 불사하는 삶의 모습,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죄악마저 나의 쾌락을 위해서 감수하는 모습을 보이며 사는 것이 바로 이 방종의 삶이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즉, 부자들은요, 내가 가진 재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세워가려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가 기쁘기만 한다면, 내가 즐겁기만 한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어찌되었든 하나님의 뜻이 어찌되었든 아무런 상관을 하지 않는 자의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이 사치와 방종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찾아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처럼 나의 사치를 위해, 나의 방종을 위해 사용된 재물이 마지막 날에 어떤 결과를 만들어낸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냐? 하나님이 주신 재물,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위해 사용되어야 할 이 재물들이 하나님을 위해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사용되었을 때 하나님은 이 모든 행위를 어리석은 행위로 규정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또한 오늘 말씀 가운데에서 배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야고보서의 기자는요, 이 어리석음을 표현하기 위해 무엇을 사용하고 있죠? 마치 도축될 운명을 지니고 있는 돼지가 내일 그가 죽음을 맞이할지 알지 못함 가운데서 단순히 그의 몸집을 불리기에 여념이 없는 이러한 모습과 일맥상통한 것이다라는 것을 부자들에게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 자신의 사치를 위해, 나 자신의 방종을 위해서 재물을 사용하는 것은 분명 나의 삶 가운데서 잠깐의 기쁨, 약간의 유익을 줄 수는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잠깐의 기쁨과 약간의 유익이 사라진 다음 우리의 삶 가운데 다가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마지막 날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영원한 죽음과 형벌, 즉 영원히 불타오르는 그 지옥불의 고통이 우리를 위해 예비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 그것을 이 부자들이 기억해야 한다라는 사실을 야고보서의 기자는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내용을 통해서 가르쳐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분열의 주된 이유였던 재물의 위험성을 오늘 본문에서도 계속 야고보서의 기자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왜 많은 재물을 모은 부자들이 교회 안에서 악한 모습을 보이는지, 왜 그들로 인해서 교회가 자꾸 분쟁과 분열이 일어나는지에 대한 그 이유도 함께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등장한 부자들을 선한 부자로 표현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악한 부자로 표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과 계획대로 재물을 사용하는 선한 부자들이 아니라 오직 나의 만족과 유익대로 재물을 사용하는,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흘려보내기로 결정한 재물들을 가로막으면서 오직 자기 자신만을 위해 재물을 쌓아놓는 자들로 부자들을 표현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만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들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때 그들이 두 가지 죄를 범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첫 번째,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죄. 두 번째, 하나님의 나라를 훼방하며 모든 사람들을 시험에 빠뜨리는 죄를 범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본문의 수많은 말씀을 통해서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부자들은요, 타인이 시험을 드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 살아가는 것을 전혀 중요시 여기며 살아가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 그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나의 만족과 유익이요, 나의 사치를 위해, 나의 방종을 위해 계속해서 재물을 쌓아두고 내가 원할 때, 원하는 장소, 원하는 방법대로 그것을 사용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들은 왜 재물이 나에게 왔는지, 이 재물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에 대한 아무런 생각이 없이 오직 내 본능에 따라서만 재물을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야고보서의 기자는 계속해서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생각, 이런 가치관을 가진 부자들은요, 교회 안에서 분열과 분쟁을 만드는 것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 그들이 교회 가운데 분열과 분쟁을 만드는 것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을까요? 그 이유는요, 그들의 삶 가운데 필요한 모든 것, 즉 재물이 이미 채워졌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저번 주 말씀에서 부자들이 왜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우리가 함께 나눴죠? 내가 재물을 얻는데 하나님의 약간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하지만 이미 나의 삶 가운데 내가 평생을 쓰고도 남을 만큼 충분한 재물이 모였다면 그들이 굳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굳이 그들이 하나님의 교회를 관심에 두고 살아갈 필요가 전혀 없었다는 사실, 그것을 또한 우리가 충분히 추측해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예배 공동체, 이 예배 공동체를 통해 이 땅 가운데서 세워져 가야 할 하나님의 나라와 뜻은요, 이 부자들에게 아무런 의미를 가지고 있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에서 찾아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야고보서의 기자는요, 부자들에게 요청합니다. 야고보서의 기자가 부자들에게 요청한 건 무엇이냐? 바로 교회 바깥에서의 너희의 삶을 먼저 고쳐가라라는 요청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 바깥에서 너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재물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라. 너희를 통해 이 땅 가운데서 흘러가야 할 그 모든 재물들을 온전히 흘러가게 내버려 두어라.
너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간다면 이제 너희의 마음 가운데 너희의 만족과 유익을 먼저 추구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먼저 추구할 수 있게 될 것이요. 너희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먼저 추구하게 된다면 이 교회 가운데서 너희가 만드는 모든 분쟁과 분열이 완전히 사라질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야고보서 기자의 가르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뜻대로만 재물을 사용하라는 것을 야고보서 기자는 강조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뜻대로만 재물을 사용하는 것은 무엇이냐? 첫 번째, 그들이 그들의 삶 가운데서 매일매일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재물을 흘려보내기로 결정하신 대로 정당한 대가를 치르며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타인의 것을 빼앗고 타인의 것을 속여서 내가 더 많은 것을 갖도록 원하는 그 모든 마음을 온전히 내려두라는 것이 야고보서의 기자의 첫 번째 가르침이라는 것이죠. 또한 야고보서의 기자는 말합니다. 너희들의 알 수 없는 미래를 위해, 너희들의 사치와 방종을 위해 재물을 쌓아두고 그 재물의 가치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어리석은 삶에서 벗어나라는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부자들이 이 두 가지의 모든 가르침을 따른다면 부자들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지 않게 될 것이요, 이웃을 시험에 빠지지 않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에서 배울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재물을 준 이유, 우리가 그것을 매일매일 생각하며 살아갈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재물을 준 그 이유를 오직 나의 만족과 유익이 아닌 이 재물을 통해 이 땅 가운데서 세워갈, 이 땅 가운데서 흘러가야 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함이라고 성경 말씀 가운데서 계속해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만약 부자들이 나의 만족과 유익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중심으로 두고 살아갔다면 그들은 그들의 삶 가운데서 발생하는 모든 죄악들에서 멀어질 수 있었을 것이요. 또한 교회 안에서 그들이 만들어내는 모든 분쟁과 분열을 멈출 수 있게 된다라는 것, 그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에서 반드시 기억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분쟁의 원인이 내 삶에서 발생하는 작은 일들로부터 시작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만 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뜻보다 나의 만족과 유익을 추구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며 나의 쾌락만을 추구하게 될 것이요. 모든 장소에서 하나님이 기뻐받지 않으시는 분쟁과 분열을 만들어내는 주동자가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또한 잊지 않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제는 나를 위해서만 재물을 쌓아두는 어리석은 선택을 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온전히 사용하며 살아갈 수 있는 순복음 함께하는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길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하겠습니다.